김재중, 그 이름만으로도 전 세계 수많은 팬들에게 강렬한 존재감을 남기고 대중문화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해왔던 그가 최근 논란의 중심에 서며 또 다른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려한 무대와 대중의 사랑 뒤에서 그가 감춰왔던 가족사와 개인적인 고뇌가 점점 드러나고 있습니다. 친어머니에게 재산을 모두 넘기고 조종당했으며 애인과 얽힌 복잡한 관계까지 더해지면서 이번 논란은 그의 삶의 새로운 국면을 드러내는 중요한 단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의혹은 단순한 가십을 넘어 김재중의 내면적 갈등과 그의 삶의 본질에 대한 심도 있는 성찰을 필요로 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김재중은 생후 3살 때 가난한 집안에서 입양되었고 9명의 자녀가 있는 대가족에서 자랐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의 삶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대가족이라는 틀 안에서 끊임없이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려 노력했지만 내면 깊숙한 곳에서는 항상 외로움과 고립감을 느꼈습니다. 입양된 사실을 모른 채 성장한 그는 자신이 속한 환경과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은 그의 삶을 송두리째 흔드는 고통스러운 물음이었고, 이는 그가 성인이 된 이후에도 그의 정체성을 끊임없이 괴롭혔습니다. 20살에 들어서야 자신의 입양 사실을 알게 된 순간 그의 세계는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자신이 친부모의 자식이 아니라는 사실은 그동안 느껴왔던 가족 내 소외감과 정서적 불안을 설명하는 동시에 새로운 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는 자신이 단순히 가족의 한 구성원이 아니라 어딘가 다른 존재라는 느낌을 떨쳐낼 수 없었습니다. 입양 사실을 알게 된 이후 그는 자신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위치를 찾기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였지만 가족 내 관계는 여전히 복잡하게 얽혀 있었습니다. 김재중은 특히 형제 자매들과의 관계에서 많은 갈등을 겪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누나들과 다툰 적이 있다며 가족 내에서 느낀 소외감과 자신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노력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8명의 자매와 그들의 자녀들까지 얽힌 복잡한 가족 관계 속에서 그는 자신의 정체성을 찾으려 고군분투했지만 종종 자신의 자리가 없다고 느꼈습니다. 이러한 갈등은 그를 더욱 방어적으로 만들었고 이는 가족 내 고립감으로 이어졌습니다. 생일 파티조차 제대로 즐기지 않았다는 그의 고백은 가족 내에서 느낀 소외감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는 자신의 정체성을 숨기고 가짜 남동생처럼 보이지 않기 위해 노력했지만 그로 인해 내면의 상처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입양 사실을 알게 된 후 그는 친부모를 찾으려는 노력을 이어갔습니다. 몇 년 전 그는 친어머니와 재회하며 또 다른 복잡한 감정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재회는 단순히 잃어버린 가족을 찾는 감동적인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재회 후 자신의 재산을 친어머니에게 넘겼다는 논란에 휩싸이며 대중과 팬들 사이에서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팬들은 그가 왜 이러한 결정을 내리게 되었는지 의문을 제기했고 그의 선택 배경에 대해 다양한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일부는 친어머니가 재산을 요구하거나 강압적인 태도를 보였을 가능성을 제기했지만 이는 아직 구체적으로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건은 김재중의 심리적 상태와 그의 삶에서 친어머니와의 관계가 차지하는 비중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는 친어머니와의 재회가 자신에게 새로운 희망을 줄 것이라고 믿었지만 이 관계는 다시금 그에게 갈등과 혼란을 가져왔습니다. 김재중의 삶은 대중 앞에서 화려한 모습을 보였지만 개인적인 삶에서는 지속적인 갈등과 복잡한 관계 속에서 흔들렸습니다. 특히 애인과의 관계는 그의 삶에 또 다른 논란을 더했습니다. 그는 애인과의 관계에서 발생한 문제로 친어머니와의 갈등까지 겹치며 심리적 혼란을 겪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일부 소문에 따르면 그는 애인과의 복잡한 관계 속에서 다시금 가족 내에서의 상처를 떠올리게 되었고 이로 인해 더욱 심리적으로 불안정해졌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그가 내면적으로 얼마나 깊은 상처를 지니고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애인과의 관계, 친어머니와의 갈등, 그리고 입양 사실이 얽힌 이번 논란은 김재중의 삶에서 단순히 하나의 사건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는 그가 자신의 정체성과 가족 내 위치를 찾기 위해 얼마나 힘겹게 싸워왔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로 남게 될 것입니다. 김재중은 여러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내면적 갈등과 가족 관계에 대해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겪어온 정체성 혼란과 상처를 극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으며 대중과 팬들에게 자신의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애써왔습니다. 이번 논란은 그가 겪어온 내적 갈등의 깊이를 다시 한번 조명하며 대중과 팬들로 하여금 그의 삶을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줍니다. 그는 이번 사건을 통해 다시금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중은 그의 선택과 앞으로의 행보를 주목하며 그가 다시 무대 위에서 밝은 모습으로 돌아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재중은 자신의 상처를 예술로 승화시키는 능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이번 사건을 통해 더 깊은 메시지를 전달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이번 논란은 단순히 연예인의 사생활을 둘러싼 이야기가 아니라 한 인간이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여정에서 겪는 고뇌와 성장을 보여줍니다.
김재중은 입양아로서의 삶, 가족 내 갈등, 그리고 대중의 사랑과 기대 속에서 복잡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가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지에 대한 기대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가 자신의 상처를 극복하고 더 나은 내일을 위해 걸어나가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